안녕하세요. 자, 오늘 할 게임은 쿡버거입니다. 쿡버거에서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! 쿡버거 과연 어떻게 될지. 으차. 음, 들어와줬네요. 네, 이렇게 쿡버거에 접속이 됐는데 손님을 못 가게 할 거예요. 부엌 청소. 오, 베이컨이다. 맛있겠다. 던져. 야, 내 빵 내놔. 들고 내려와. 들고 내려와. 들고 내려와. 들고 내려와. 오케이, 이제 그거 가지러 가죠. 여기서 만들 겁니다. 그냥 대충 다 주워 담으면 되겠지? 아, 어디가 접시야. 접시 들고 내려서 원래대로 만들어. 원래대로 만들어. 아, 접시 나가.
안 되겠어. 필살! 흐! 저는 사실 현질을 했습니다. 오늘, 오늘 저희 기프트 카드를 사서 충전을 했거든요. 그거에서 나온 결과물이 저거입니다. 왜 이건 또 안 붙냐? 어, 붙었네요. 이것도 붙이고 이것도 이거를 하나 싸서 손님을 줄 거예요. 이것도 아, 터져 나왔다. 빵빵빵빵빵빵빵빵. 자, 산 쌓는 장면은 뺄까요? 불편, 불편함을, 불편하지 않기 위해서 빵을 넣는 장면은 빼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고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. 안녕.